자, 오늘은 뭐 요런 거는 이제 그냥 장난삼아 연습, 재미삼아 연습해보세요. 네, 근데 요런 재미삼아 연습하는 것들이 또 투어를 뛰는 프로들한테는 또 필수죠.
Ready?
왜냐면 이 오늘 할 거는 이제 로브샷을 이제 어떻게 하느냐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, 로브샷 이런 거 하면은 뭐 보통 어프로치 전부 다 요렇게 러닝 어프로치에서 이렇게 굴려라 굴려라 굴리는 게 최고다라고 하는데, 프로들은 보면 띄워야 될 상황에서 오늘도 뭐 어제도 마스터즈 보면은 이렇게 이제 그린에 봉 띄워서, 왜냐면 그린에서 밑으로 쭉 내려가면은, 그리고 앞핀이라고 생각하면 띄우지 않고서는 절대 뭐 붙이거나 아니면은 뭐 그렇게 못하니까 다 굴러 내려가거든요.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이렇게, 그리고 프로들은 보통 띄우는 상황에서 한 오십육 도, 육십 도 가지고 그냥 열어놓고 이렇게 치니까 저처럼 뭐 칠십 도짜리 안 들고 다니거든요. 칠십 도는 그냥 치면 되는데, 어쨌든 그래서 로브샷을 이제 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제 얘기해 드릴 건데, 로브샷을 할 때 이제 중요한 거는 어, 페이스를 일단 여는 게 중요하죠. 요렇게 이만큼 열죠. 요렇게 뭐 이, 이렇게 열어서 이 계란을 요렇게 뒤집을 수 있을 정도로 계란 뒤집는 거라고 생각하고 요렇게 연 상태에서, 내가 중요한 게 이 상태에서 보통 아이언이죠. 헤드 페이스. 헤드 페이스로 막 공을 맞춘다라고 생각하면 이게 공이 잘 안 맞아요.
Ready?
잘 보세요. 이렇게 열어둔 상태에서 내가 페이스로 공을 맞춘다. 그러면 이렇게 미스샷이 납니다. 예. 페이스로 공을 맞춘다라고 생각하면 이렇게 미스샷이 나요. 왜냐면 이 기본적으로 로브샷은 약간 궤도가 이렇게 깎아치는 거죠.
Ready?
그럼 깎아치는 것 자체가 이 클럽이나 아이언이나 헤드나 클럽을 내 몸쪽으로 이렇게 약간 당겨요. 그래서 어드레스 한 대비, 어드레스 한 대비 이 페이스로 공을 친다라고 생각하고 깎아치면은 이렇게 와서 안 맞아요. 약간 당기기 때문에 자기 몸쪽으로. 그래서 약간 통과를 시키려면 어떤 느낌으로 하면 좋냐면은, 이 페이스를 생각을 하면 자꾸 깎아치는데 뭘로 공을 맞추면 좋냐면 이 호젤 있죠.
Ready?
호젤 쇠 부분. 이걸 호젤이라고 하거든요. 여기 부분. 이걸로 공을 맞춘다라고 생각하면 신기하게 공이 잘 떠요. 근데 여기 부분에 맞는 걸 보통 생크라고 하죠. 그죠? 근데 생크는 페이스를 열, 열, 열어둔 상황에서는 생크가 잘 안 나요. 그냥 일반적으로 어드레스를 요렇게 한 상, 요렇게 어드레스를 러닝 어프로치 한 상태에서 이렇게 앞으로 밀다가 인아웃으로 이렇게 밀거나 아니면은 약간 그냥 똑바로 친다라고 생각하는데 오른쪽 무릎이 약간 나가는 상태에서 호젤을 앞으로 밀어가지고 생크가 나는데, 이렇게 페이스를 연 상태는 어드레스 자체가 이렇게 뒤로 빠지면서 이렇게 페이스를 열진 않죠.
Ready?
그러니까 어드레스 자체가 그냥 편안하게 일자로 돼 있는 상태에서 약간 깎아치는 거라서 호젤 자체를 밀지를 않거든요. 그래서 이 호젤로 친다라고 해도 페이스를 연 거 자체가 궤도가 out-in으로 가서 호젤 자체가 인아웃으로 밀리지 않으니까 호젤은 절대 공이 안 맞거든요.
Ready?
예, 그래서 페이스를 연 상태에서 아까 말했지만 이 상태 완전히 연 상태에서 이 쇠 부분 호젤, 호젤로 공을 딱 맞추세요. 그냥 이렇게 맞추세요. 그러면 이렇게 공이 뽕 뜹니다. 로브샷 하기 좋아요. 다시 페이스를 정말 극강으로 열면은 완전하게 이 정도로 공이 맞을까 말까 페이스 자체가 공을 못 맞출 것 같은 느낌이 드는 완전하게 이렇게 연 상태도 내가 호젤 여기 쇠 부분으로 공만 맞춘다고 생각하고 넘어가면 공이 이렇게 뻥 뜹니다.
Ready?
아시겠죠? 쉬워요, 되게. 로브샷 못 하시는 분들. 요거는 스크린에서 매우 빠름 할 때 한번 써보세요.
Ready?
매우 빠름 할 때 뭐 도저히 이제 요즘에 골프존은 좀 매우 빠름 해도 공이 조금 서긴 서는데 완전 내리막 같은 경우에 매우 빠르면 똥 띄어도 쭉 굴러 내려가죠. 아니면 퍼팅해야 되는데 이건 도저히 뭐 세 클럽 이상 내리막이다. 그럴 경우에는 보통 퍼팅 그린에서 샌드 뭐 하고 어프로치를 하는데 어프로치도 마찬가지 샌드 가지고 일반적으로 하면 맞고 더, 더 다 굴러 내려가죠. 그래서 뭐 발사 각도가 한 육십 도 이상 나와야 뽕 뜨고 그나마 좀 서긴 하거든요. 네, 그런 상황에서 스크린에서 한번 연습해 보세요. 그래서 어쨌든 페이스를 이렇게 열어가지고 그냥 이 쇠 부분으로 그냥 갈기세요. 공을 쇠 부분으로 이렇게 갈기면은 이렇게 뽕 뜹니다. 아시겠죠? 다시 얼마만큼 정말 심하게 열어도 심하게 열어도 어이구 다시 심하게 열어도 이렇게 뽕 뜨고 절대 여기 쇠 부분에 안 맞으니까 요거 한번 연습해 보시면 재밌어요.
Ready? Ready?
그래서 이 필 미킨슨이 클리브랜드 웨지, 로저 클리브랜드, 그 캘러웨이 클리브랜드 웨지 만들다가 이제 퇴사하고 캘러웨이 이제 그 웨지를 만드는 클리브랜드를 앞에 로저 클리브랜드를 세워두고 그 다음에 이 페이스를 열어가지고 그 키 넘기는 뭐 그런 것도 하죠. 그래서 완전히 이렇게 연 상태에서 이렇게 열고 쇠 부분으로 딱 이렇게 맞추면은 사람 키도 넘길 수 있는 그런 로브샷을 할 수 있습니다. 실제로 이런 거 필드에서는 이제 프로들은 뭐 필수죠. 이런 상황이 해야 되니까.
Ready?
그래서 연습을 하시면은 아 내가 그 이런 연습 자체가 뭐 아마추어는 전부 다 어프로치 이렇게 해서 굴려라 아니면은 뭐 굴리는 게 최고다, 로브샷 뭐 연습장에서 로브샷 하면 그런 거 하지 마세요, 필드 가서 쓰다가 망합니다 이렇게 하고 항상 하지 마라 하지 마라 하는데 저는 요런 연습 자체가 오히려 더 스윙이라든지 뭐 클럽이라든지 뭐 어떻게 스윙을 해서 어떻게 하면은 공이 뻥 뜨고 뭐 그런 것들을 이해할 수 있고 더 발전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예. 만약에 이게 뭐 정말 로브샷을 하는 게 안 좋다라고 생각하면 실제 프로들도 뭐 이걸 하지 말아야 되거든요. 근데 프로들은 로브샷, 어제 마스터즈도 로브샷 자꾸 하죠. 왜냐면 앞핀에 이렇게 그린에서 이렇게 굴러 내려가서 완전 내리막에서 앞핀 같은 경우에는 정말 그 마스터즈 그린에서는 뽕 뛰어가 세, 띄우지 않는 이상은 다 굴러 내려가거든요. 뭐 러닝 어프로치를 할 수가 없죠. Bump and run 아니면은. 그 상태에서는 뭐 열어가지고 뻥 띄우고 그런 것들 뭐 엄청 많이 쓰죠. 네, 그래서 요거 연습하시면 굉장히 좀 도움이 많이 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
Ready?
완전히 열어가지고 쇠 부분으로 요렇게 맞추면은 와, 한, 한 이 센티미터 같다. <laughs> 다시
Ready?
이런 식으로. 그러면 로브샷 하기 굉장히 좋습니다. 쇠 부분으로 그냥 자신있게 여기 쇠 부분으로 공을 맞춘다라고 생각하면 이렇게 뽕 잘 떠요. 아시겠죠? 괜히 페이스로 공을 맞춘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이 뭐 로브샷은 또 이제 멘탈도 중요하죠. 이게 설마 실패하면 안 되는 샷이니까. 그럼 페이스로 공을 맞추니 어떻게 통과시키니 이렇게 하면은 이 페이스에 집중을 하면은 또 막 잔생각이 많이 들거든요. 근데 페이스 열어두고 그냥 쇠 부분으로 공을 갖다 때린다, 그렇게 생각하면 좀 심플하죠. 그래서 열어두고 쇠 부분으로 공을 갖다 때린다, 이렇게 하고 연습을 하시면 훨씬 더 로브샷 하기 좋을 거예요. 그래서 스크린에서 많이 해보세요. 매우 빠름에서 뭐 어프로치 십 미터 남은 상황에서 내리막이다, 뭐 그런 상황에서 이렇게 페이스 열어서 할 수 있으면 굉장히 좀, 어, 재미도 있고 그 다음에 이런, 이런 샷에 대한 이해도 많이 생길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 음.